신명기 사 장 삼십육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야훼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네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네게 보이시고 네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오늘 본문 말씀 구약성경 신명기서 사 장 삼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주의 음성을 듣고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함께 같이 고백해 주실까요? 주의 음성을 듣고, 주의 음성을 듣고. 할렐루야. 이 모든 인생에게 있어서 이 듣는다는 것, 그리고 들을 수 있다는 것, 그 사실은 참으로 이 중요한 사실입니다. 오히려 보는 것, 또 말하는 것, 그 무엇보다도 사실 듣는 것이 오히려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는 인류의 세대, 그리고 그것을 뛰어넘어 초인류의 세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감각을 다 총동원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도 사실은 부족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초인류의 시대, 다양하고 복잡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으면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정말 답답해 보이는 것 같고, 그리고 왠지 후퇴해 보이는 것 같은 이 듣는다는 것에 우리가 소홀한다면 아마 인생에서 큰 우리가 오점을 남길 뿐 아니라 중요한 것들을 우리가 다 잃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을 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우리의 인체의 다섯 가지 감각 중에 어느 감각보다 복잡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기적인 어떤 감각이 있다면 그것은 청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장, 가장 낮은 음에서부터 높은 음까지 그 음들을 우리는 이렇게 귀를 통해서 그 감각을 느끼게 됩니다. 외부에 존재해 있는 이 많은 종류의 소리들을 우리가 듣게 되는데, 그것들을 소리가 듣게 되면서 그 소리를 또 이렇게 잘 정, 정리정돈해서 우리가 정보로 삼게 되는 것이 우리의 그 청각 기관입니다. 특별히 귀의 이, 이, 이 센서는 일반적인 다섯 개의 감각에 비해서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목숨을 거두는 그 순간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그 감각기관이 이 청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실 때는 그런 의도가, 청각이 중요한 어떤 의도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저는 어, 지난 주간에 어, 지병이라고 해야 될지 제가 이 건강관리를 잘 못해서 한쪽 다리가 좀 불편했었습니다. 그런데 한쪽 다리가 불편한데 그런데 반대편 다리는 멀쩡하더라고요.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저와 여러분들의 이 신체나 감각을 만드실 때에는 분명히 뭔가 이렇게 피할 길을 만들고 또 그것에 따라서 뭔가 이 하나님의 계획들이 우리 인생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만드셨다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만약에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가 다 불편하다 그러면 걷지 못하고 일상생활을 못할 텐데, 여러 가지 우리의 질병이 한쪽이 질병이 오면 한쪽이 오히려 건강해져서 그것을 지탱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신 아주 신묘막측한 우리 육체를 우리가 사, 그, 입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청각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너무 귀중한 것이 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말이죠. 이 눈으로 보여지는 것, 시각적인 것보다 더 오히려 우리 인생의 모든 이 결정하는 부분들, 우리가 정보를 이렇게 수집하고 그것을 가려서 선택하는 것에 이 청각이라는 것이 참 귀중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청각은 그냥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이 음에 이렇게 파장을 만드는, 음이 팽창했다가 폭발하고 팽창했다가 폭발하는 그런 파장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 귀를 듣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청각이라고 하는 것이 촉각하고도 굉장히 민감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캄캄한 밤에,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볼 수 없는 캄캄한 밤에 청각을 가지고 우리가 더듬더듬 살아가는 그 발걸음을 걸어가는 그, 이, 사, 그 순간이 참 예민하기도 하고 굉장히 정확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실제로 이 귀로 들을 수 있는 것도 귀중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 주님의 그 메시지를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인 귀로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혹시 그런 건 생각해 보셨습니까? 저는 고난주간을 시작하는 이제 내일부터 우리 사랑하는 여의도 직할성전 모든 성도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청각이라고 하는 것, 듣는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실제로 육체의 이 소리를 육체를 통해서 듣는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영적인 그 청각기관을 총동원해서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듣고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부활을 맞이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큰 기쁨과 하나님의 거룩한 기적의 역사가 생활 환경에 넘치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어떤 마음과 불같은 소원 가지고 오늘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야고보서를 기록한 이 야고보 기자는 행함이 있는 믿음, 그 행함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면서도 그 믿음을 위해서는 특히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성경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말씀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그러니까 굉장히 듣는 것에 대해서 민감하게 최일순위를 삼으라, 이런 메시지거든요. 예, 신약 성경의 절반 이상을 기록한 사도 바울, 그는 이 로마서에 특별히 이 듣는 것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영의 귀를, 촉각을 총동원해서 주님의 그 메시지, 말씀을 들으려고 할 때 실제로 우리 인생에서 주님 주시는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 축복과 하나님의 용기의 메시지가 실제로 우리에게 들려지고 느껴지고 우리가 결단하고 결심하게 되는 그런 축복의 역사가 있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신명기에서, 신명기 사 장에서 모세는 그의 한 대표적인 네, 네, 네 번의 설교 중에 첫 번째 설교가 마쳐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전폭적으로 순종하고 그분만을 섬기고, 그리고 이 과거 호렙산에서 주님 주셨던 그 율법, 주님의 그 계명을 다시 한번 환기시키면서 이 모세는 이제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권면의 메시지, 축복의 메시지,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그 강한 은혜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음성을 주의하여 듣고 그리고 말씀을 지켜 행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해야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입성했을 때 그곳에서 잘 정착하고 그곳에서 복, 복이 넘치는 축복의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모세의 메시지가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모세는 분명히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주님의 그 의중을 살피면서 본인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그는 이미 알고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유언 같은 메시지를 이스라엘 백성들 그 다음, 그 다음 세대들에 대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전폭적으로 순종하십시오. 하나님만이 여러분이 살 길입니다 라고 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오늘 본 말씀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갈보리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직전, 아마도 예수님의 그 심정, 모세는 그것을 예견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던지 어떤 삶에 처해 있던지 우리는 하나님의 그 메시지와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자 하면서, 그리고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들이 순종해야 할 유일한 믿음의 대상이요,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을 살리는 주님의 거룩한 축복의 길이요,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을 당대뿐만 아니라 후대까지 이끌어 가시면서 복의 복을 받게 하시는 절대 복의 근원이 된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정말 승리하는 삶을 위해서, 그리고 고난주간을 우리가 보내면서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메시지를 준비해야 될까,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메시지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는 두려워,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주님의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같이 고백해 보실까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주님의 명령입니다. 성경에는 대부분 두 가지의 두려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한 가지의 두려움은 세상에서 다가오는 각종 환경을 통한 두려움들입니다. 원수마귀들, 거짓의 영들이 저와 여러분들을 거짓하고 이, 이, 속여서 우리를 두렵게 하고 때로는 정말 공포 속에 살아가도록, 어려움 속에 살아, 살아가도록 하는 그 두려움이 있고, 두, 두 번째 두려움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움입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이 원수마귀를 통해서 다가오는 그 두려움은 우리 인생을 정말 피폐하게 만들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은 복을 받게 되어 있거든요. 어, 신명기서 이십 장 일 절 말씀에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신 것을 믿으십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끊임없이 세상에서 다가오는 두려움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담대하게, 그리고 명, 주님의 그 명령을 우리가 기억하고 담대하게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원수마귀는 끊임없이 여러, 저와 여러분들을 두렵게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의기소침하게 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게 하는 것이 원수마귀들의 계략입니다. 세상을 지으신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데 우리가 왜 두려워해야 합니까? 우리가 왜 두려워 떨어야 합니까? 사실은 우리에게 몸에 다가오는 각종 질병도 알고 보면 별거 아닌 것에서 시작되는 그 두려움으로 시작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암병이라고 하는 것, 나와 상관없는 그런 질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순간 이웃에 사랑하는 성도들이 병, 질병에 걸렸을 때 혹시 나도 걸리는 건 아니야? 하면서 원수마귀는, 원수마귀는 정말 이, 이 옷깃을 스쳐서 서늘한 기운이 싹 찾아 들어오는 것처럼 그렇게 두려움으로 확 엄습하게 되고, 알고 봤더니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고 우리는 낙심하고 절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의 말씀에는 끝도 없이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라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는, 음성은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메시지가 아니라 명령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각종 원수마귀의 계략 중에 우리를 쓰러뜨리고 멸망케 하는, 사망으로 이끌게 하는 그 두려움이라는 것에서 우리는 담대하게 승리해야 되는 존재인 것을 꼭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에는 이사야서 사십사 장 팔 절 말씀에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 너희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하노라.
이 외에도 끊임없이 성경 신약과 구약 성경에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이미 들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듣고 그리고 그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강하고 담대해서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두려움이라는 이 세상에 주는 두려움에 대해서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고 있냐면 명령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오늘 이 귀한 주일 예배에 종려 주일을 맞이한 여러분들 인생에 두려움이 떠나가고 여러분이 강하고 담대해서 하나님의 기쁨의 축복의 역사를 누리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려워하지 말라는 이 명령은 이제 우리는 어떻게 지켜야 될까요? 사실 쉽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두려움이 엄습하게 되면 두렵습니다. 그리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그리고 우리가 그 자리에 주저앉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두려움을 이겨야 될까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한번 같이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두려움을 이깁니다. 여러분, 두려움을 이기는 중요한 방법은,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 두려워하지 말라는 그 메시지를 우리가 귀로 들었지만 그것을 지켜 행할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면 우리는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기 때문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두려움이 엄습합니까? 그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는 상황이 지속돼서 계속해서 반복될 때 우리에게 두려움이 실제로 찾아옵니다. 그래서 그때는 성경의 말씀을 꺼내서 우리는 무조건 읽으십시오. 어느 부분이 되었던, 구약 성경이 되었던 신약 성경이 되었던, 여러분들이 듣, 정말 읽기 쉬운 성경이 되었던 읽기 어려운 성경이 되었던 여러분 구분하지 마시고 성경을 펴십시오. 그리고 읽어 내려가면 여러분들이 두려움을 넉넉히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야훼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성경 말씀에는 끊임없이 사랑하는 성도들을 두려움에서 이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용기의 메시지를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을 또 암송하고 또 읽어내려갈 때 두려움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오히려 강하고 담대함으로 세상을 호령하고 세상을 이기는 역사가 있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주간이라고 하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그 고난의 한 주간을 보내실 때 분명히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붙잡으면서 갈보리 십자가를 향해서 분명히 걸어가셨을 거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든 성도들은 예수님처럼 약속의 말씀을 읽고 그리고 그 말씀을 여러분들이 묵상하면서 마음에 새기면서 두려움, 고난과 역경, 때로는 질병을 이기고 환경을 넉넉히 이기게 되는 본인을 만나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주님의 능력을 절대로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말씀의 능력을 여러분 절대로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환난과 역경에 대해서 단호하게 명령하십시오. 예레미야서 사십이 장 십일 절 말씀에 야훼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움을 이기는 그 중요한 그 근원에 대해서 주, 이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갈보리 십자가 사건, 그 사건은 저와 여러분들을 강하고 담대하게 하는 중요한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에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번 한 주간 그냥 대책 없이 어떻게 고난 주간을 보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말이죠. 이번 한 주간 약속의 말씀을 근거해서 고난을 이기고 두려움을 이기고 각종 세속과 환경을 여러분들이 이기는 경험들을 여러분이 체험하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곳에 정말 핵심같이 주님의 갈보리 십자가가 있습니다. 주님의 보혈이 있습니다. 여러분 순간순간마다 말씀을 함께 하시면서 정말 바보 같지만 정말 맹목적인 것 같지만 여러분이 꾸역꾸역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담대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두렵지 않도록 말씀을 새록새록 떠올리게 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두려움을 이기고 원수마귀를 이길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님께서 도와주십니다. 학개서 이 장 오 절 말씀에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해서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여러분들이 듣고 말씀을 묵상하고 여러분 말씀을 여러 번 것으로 여러분 심령에 아로새기면서 여러분 세상을 살아갈 때 끊임없이 다가오는 각종 세상, 세상의 두려움들, 원수마귀들이 떠나가는 역사를 여러분이 체험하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두려움을 이긴다는 것, 그것은 마지막으로 하나, 성령으로 무장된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한번 같이 고백해 보실까요? 성령으로 무장된 증인이 됩니다. 할렐루야. 복음을 듣는다는 것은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신약 성경의 많은 부분을 기록한 사도 바울은 복음을 통해서 믿음으로 생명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복음을 듣게 되면 저와 여러분들이 살게 됩니다. 여러분, 각종 질병에서 살게 됩니다. 가난과 저주에서 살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공포와 두려움에서 우리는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들은 끊임없이 그 다음과 그 다음과 그 다음 세대들이 윤택해지고 살게 되는 그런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다 경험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당대 또 여러분들 그 이 세대, 삼 세대, 여러분 다음 세대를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정말 보석 같지 않습니까? 그 자녀들이 우리가 누리지 못했던 것들을 누리고 있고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것들을 그 다음 세대들이 계속해서 누리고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저와 여러분 누리게 되는 생명의 역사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복음을 듣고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것, 사실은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큰 축복입니다. 여러분, 나이를 불문하고 어떤 사회의 계층을 불문하고 우리가 주어진 그 자신의 원래 갖고 있는 그런 경험들을 불문하고 우리가 복음을 듣게 되면 우리는 계속해서 살게 되는 것이죠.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바로 예수 정말 생명이 되시는 바로 보혜사 성령님을 저와 여러분들께 주셔서 그렇게 그 성령님께서 말씀을 기억하게 하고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그 말씀이 우리를 살아서 움직이는 생명의 말씀으로 이끌어 주시는 성령님의 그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또 살게 되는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예수님의 다른 모습이면서 그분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고 성경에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로잡아 주셔서 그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저와 여러분들을 두려움에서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명한 분인 것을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 매일매일 성령의 충만함과 재충만을 사모하시고 여러분 누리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스가랴서 사 장 육 절 말씀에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야훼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야훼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성령님께서는 그의 능력이 무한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그 상상을 초월하는 그 무한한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 말씀, 그 복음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면서 우리는 살게 되는 것이죠. 두려움을 이기고 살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강대상에 올라와서 저희 부모님이 하신, 저희 어머님이 하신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우리 가정사의 한 이야기인데요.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저희 가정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여러 과정 중에 한 이야기입니다. 어, 그 저희 아버지는 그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서대문 교회에 있을 때 그 서대문 교회 찾길을 건너면 있는 어느 중고등학교의 선생님으로 계셨습니다. 근데 저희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이 예전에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주일날 숙직을 하다 보면 이게 어느 동네방네 북을 치면서 돌아다니고 시끄럽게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이게 뭔 난리가 났나 해서 학교를 나와가지고 대로로 나와보면 웬 난리가 나가지고 말이죠. 서대문 교회에서 사람들이 막 밀려 나오고 차가 막 막히고 이러니까 하, 좀 믿어도 좀 곱게 믿지 이러면서 이제 좀 불평을 하셨답니다. 예수님 믿기 전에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병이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사망 선고를 받고 한 삼 개월 정도 후에 이제 죽게 된다고. 그래서 이제 살기 위해서 이제 갖은 방법을 다 총동원하다가 저희 집이 저기 서대문에 있었는데 서대문에서 이 봉천동에 가면 어느 큰 유명한 이, 이, 그 한약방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한약방에서 약을 지어서 살기 위해서 말이죠. 물어물어 그 사, 한약방에 버스를 타고 봉천동에서 버스를 타고 약을 지어서 버스가 이 마포대교를 지나는데 일요일이죠. 주일 오후에 해가 뉘어뉘어 지는데 마포대교를 지나는데 저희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참 보기 좋더랍니다. 이 서울 아래 살아가는 동안에 한강을 잘 보질, 보질 못했는데 한강을 지나가면서 그래서 저희 아버지한테 이제 곧 삼 개월 후에 돌아가실 아버지한테 여보, 당신이 병이 다 나으면 우리 매주일마다 여기 놀러 옵시다. 그러니까 한강에 여의도에 매주일마다 놀러 오자고 그렇게 약속을 하셨답니다. 그리고 이제 신앙생활을 이렇게 어떻게 하다가 약을 드셔서 치료받은 것이 아니라 사실 예수님 믿고 치료를 받으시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제 그 병에서 치료를 받게 되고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출석을 하게 됩니다. 한 해 한 해 흐르고 십 년, 이십 년 세월이 흘렀는데 하루는 아버지하고 저희 어머님이 자가용으로 이제 마포대교를 건너는데 갑자기 그 생각이 딱 떠오르더랍니다. 한 이십 년 전에 이제 곧 죽을 사람한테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여보, 당신이 병이 다 나으면 우리 매주일마다 여기 놀러 옵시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이 알고 봤더니 이십 년 동안 그렇게 하고 있, 있던 거예요. 이십 년 동안 매주일마다 주일 예배를 여의도로 와서 예배드리고 한강을 걷기도 하고 또 둔치를 돌, 돌기도 하면서 주님의 그 은혜를 누렸던 겁니다.
오늘 강단석상에 올라왔는데 그런 생각이 들어, 그 부모님이 하신 그 이야기가 막 떠올랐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삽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생명을 얻습니다. 여러분, 죽을 사람이 살게 되고, 그리고 본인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신 정말 무한하신 능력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면서 자녀가 살고 사랑하는 성도들이 살고 남편이 살고 이웃이 살고 일가 친척들이 살게 되는 역사를 여러분이 체험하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게 신묘막측합니다. 성령님께서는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제 복음을 전하게 하는 복음의 전령사로, 복음의 증인으로 쓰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복음의 정말 하이라이트와 같이 저와 여러분들을 증인으로 쓰신다고 말씀합니다. 중요한 것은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강하게 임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살고 또 여러분을 통해서 죽어져가는 영혼도 살릴 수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믿는 것은 우리 여의도 직할성전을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이 그 수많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통해서 두려움을 이기고 원수마귀를 이기면서 본인도 살고 그리고 이웃도 살리는 그런 체험들을 끊임없이 해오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다 성령의 증인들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이웃을 살리는 복된 역사가 앞으로 계속해서 실현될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분명히 믿는 것은 여러분들이 바로 증인으로 살아갈 자격이 있고, 여러분들이 증인으로 살아가면서 여러분이 이웃을 살리고 환경을 살리고 저주를 이기면서 여러분이 매일매일 승리의 기적의 용자들이 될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두려움이 떠나가고 세속의 원수마귀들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거룩한 기쁨과 치료, 생명의 역사가 우리 삶에, 우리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들, 여러분 다음과 그 다음 세대들에게 계속해서 넘쳐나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